1, 4, 9. 몇이야?
1, 4, 9, 16.
이렇게 늘어나지? 어?
네.
흰 돌. 두 번째, 세 번째, 검은 돌.
진, 검돌, 흰돌, 검돌, 흰돌.
흰. 다섯 번째 그림. 각각 몇 개냐 이거지?
네.
자, 그렇게 하면 되겠지? 응?
네.
자, 표를 만들어봐. 자, 흰 거, <clears throat> 화이트, 블랙. 1, 1, 3, 3. 응? 몇이야?
이거는 4.
하나, 흰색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이야. 6, 6, 응?
네.
10, 10 이렇게 되겠네. 흰 건 15개고 검은 건 10개가 되겠지.
네.